자, 압축과정 이해. 그 다음에 보일의 법칙은 그림을 이렇게 해서 실린더에다 이렇게 피스톤으로 위에서 누르는 걸로 그렸어요. 근데 이제 조금 위아래를 한번 바꿔서 그려보게요. 똑같아요, 어차피. 이런 실린더가 있는데 이 속에 기체를 넣고 피스톤을 이렇게 막았어요. 속에 기체가 들어있어요. 자, 기체 알갱이를 그려볼게요. 이게 가만히 멈춰 있는 게 아니고 기체 알갱이가 널어댕기겠죠?
네.
이 로켓 마냥 이렇게 날아다니겠죠. 속에서 막 부딪히면서 날아다닙니다. 그런데 이 피스톤을 밀어 올려요. 이런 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 압축이라고 그래요. 압축은 압은 누른다, 축은 줄인다, 부피를 줄인다는 거예요. 축소한다. 그렇죠?
네.
압은 누른다. 누를 압. 얼마나 누르는 힘이 센가, 힘 역자에서 압력 그렇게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압축 그러면은 눌러서 부피를 줄이는 작업이에요. 눌러서 부피를 줄입니다. 이게 줄어들면은, 부피가 줄어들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잘 봐야 돼요. 이게 점점점 이렇게 공간이 줄어들어요. 근데 속에 기체 분자는 어디 도망가지를 못하죠.
네.
도망가지를 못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속에 기체 분자들이 좁은 공간에 점점 몰려가지고 자기들끼리 부딪히고 이 좁은 공간에서 이 튕겨다니는 횟수가 더 증가하게 돼요. 아시겠죠?
네.
어, 옛날에 전자오락 보면은 그 화면에 보면 위에서 이렇게 공, 벽돌 같은 것이 쭉쭉쭉 한 칸씩 내려오고 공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벽돌 격파하는 게임이 있어요.
네.
네.
밑에 라켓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공을 맞추면은 반사돼서 오고 이렇게 깨지는 게임이 있는데, 이 벽돌이 밑으로 점점점 공간이 좁아지면 어때요?
음.
멀리 있을 때는 이렇게 되돌아오는 속도가 느리지만은 가까이 있으면은 따다다다다다 이렇게 막 빨라지잖아요. 그쵸?
네.
그러죠?
네.
어, 그래서 이 눌러서 압축을 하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 첫째, 부피가 어때요? 줄어들어요. 첫째, 부피 감소. 두 번째로는 속에 있는 분자가 운동이 어때요?
활발해지고요. 그 다음에 서로 충돌하는 횟수, 부딪히고 막 이러는 횟수가 어때요? 어, 증가하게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런데 이걸 한 중간쯤만 띄워놓고 보죠. 아, 분자가 이렇게 서로 막 그냥 막 부딪히는 횟수도 많아지고 막 이렇게 막 서로 부딪히면서 점점 빨라진다는데, 켈빈이란 과학자가 이걸 딱 보면은 한마디로 딱 하겠죠. 이게 아니고 온도가 올라가는구만. 뭐라고요?
온도가
온도가 올라가. 여러분, 온도에 대해서 왜 먼저 배웠을까요? 바로 이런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온도라고 하는 것은 왜 생겨요? 분자가 어떻기 때문에?
움직임.
움직이기 때문에. 근데 움직임이 점점 증가하면 어떻게 돼요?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온도가 올라가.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이해되세요? 어. 그러니까 이 특징은 뭐냐? 결론적으로 눌러서 부피를 줄이면 저절로 온도가 어쩐다?
올라간다.
음, 온도가 상승한다. 그런 소리예요. 온도가 상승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속에가 점점 어떻게 된다는 거죠? 누르면 누를수록 뜨거워진다는 거죠.
뜨거.
뜨거워진다는 거. 그런데 이 실린더 바깥쪽은 어때요? 처음과 상태 그대로죠.
네.
이 속에만 뜨거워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
네.
맞죠?
예.
자, 그렇다면은 이 실린더 속에 있던 열이, 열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요? 바깥으로 빠져나가요. 왜? 속에는 뜨겁고 겉에는 덜 뜨거우니까.
음.
자, 열의 흐름도 먼저 배웠죠.
네.
그 다음에 온도의 성질에 대해서도 배웠죠. 온도가 무엇인지, 왜 온도가 나타나는지. 그 다음에 열의 성질도 배웠어요.
음.
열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고온에서 저온으로 조금 온도 차이가 있으면 무조건 뜨거운 데서 덜 뜨거운 데로 흘러갑니다.
옆으로 저온으로
그러니까 이 안쪽에 들어있던 열이 어때요? 바깥쪽으로 열이 빠져나가요. 맞죠?
네.
이걸 가리켜서 이제 열 방출이라고 해봅시다. 겉으로 빠져나가요. 열 방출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열이 방출되도록 그대로 놔둔다면 얼마나 열이 빠져나가느냐? 완전히 여기가 열이 바닥날 때까지 빠져나가느냐? 그건 아니에요. 언제까지?
똑같은
바깥쪽과 안쪽이 온도가 어떨 때까지?
똑같은
같아질 때까지는 빠져나가요. 이해되셨죠?
네.
만약에 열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서 안쪽과 바깥쪽이 온도가 똑같아졌다면 더 이상 열이 빠져나가지를 않아요. 맞죠?
네.
자, 그래서 이 과정을 보면은 첫째, 온도가 상승하기 때문에 속이 내부가 어쩐다? 내부가 어쩐다?
뜨겁다. 뜨겁다.
어, 뜨거워진다.
내부가 뜨거워져, 안쪽이. 그러면은 바깥으로, 외부로 어떻게 된다? 열이 어, 빠져나가게 된다.
방출.
이런 소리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자, 빠져나가는 속도를 가지고 관찰을 이제 해보는 거예요. 첫째, 내부의 열이 외부로 백 퍼센트 방출됐어. 이게 백 퍼센트라는 표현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런 것이에요.
음.
속의 열량이 바닥날 때까지 빠져나갔다는 말이 아니고 내부 온도하고 외부 온도하고 어쩔 때까지?
아까
예, 같아질 때까지 충분히 빠져나갔어요. 아시겠죠?
네.
예.
자, 이런 상태에서 압축기 피스톤을 서서히 눌러. 왜? 서서히 누를 수밖에 없는 게 누르면 뜨거워지니까 열이 빠져나갈 틈을 줘야 되니까 기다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맞죠?
예.
서서히. 좀 누르면 뜨거워져. 뜨거워진데 열이 충분히 백 퍼센트 나가게끔 기다려야 돼. 열이 빠져나갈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서서히 압축하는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러냐? 압축한 다음에, 압축하기 전이나 압축한 다음, 다음이나 온도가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등온 압축이라고 해요. 아시겠죠? 등온 압축. 등온 압축은 압축 전후에 온도가 어쩐다? 예?
아,
같다. 근데 온도가 같아지려면 원래 압축을 하면 뜨거워진다고 그랬죠?
예.
예.
뜨거워지는데 온도가 같아지려면 그 뜨거워진 열이 어때요? 밖으로 빠져나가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온도가 변하지 않는 채로 압축을 하려면 조건이 뭐냐? 열이 어때야 돼요?
맞아요.
방출돼야 돼요. 열이 방출돼야 돼요. 열이 빠져나가지 않으면은 무조건 온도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예.
아시겠죠?
예.
열이 충분히 빠져나가서 안쪽 바깥쪽의 온도가 같아질 정도가 되려면은 누르면은 무조건 온도가 올라가니까 좀 기다려야 돼. 언제까지? 속에 있는 열이 빠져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
빠져나가요.
근데 만약에 압축기가 이런 등온 압축만 가능한 압축기가 있다 라고 하면 그건 압축기라고 보기가 좀 어려워요. 왜? 좀 힘쓰면 어떻게 뜨거워지면 기다려야 돼.
네.
압축을 못하고 열이 빠져나갈 때까지. 그렇지 않겠어요?
예.
지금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가 대표적으로 압축기죠. 구조가.
네.
엔진. 그쵸?
네.
네.
자동차 엔진이 압축기인데 엔진이 피스톤이 올라오다 좀 뜨거워지면 기다려야 돼. 움직이면 안 돼. 왜? 뜨거워지니까 밖으로 열이 빠져나가야 돼. 그럼 자동차 아니죠, 그건.
예.
엄밀히 말하면. 이론적으로나 존재하는 것이지 그런 것은 압축기라고 볼 수가 없죠. 자전거만 또 못하죠.
예.
오르막길 올라가야 되는데 엔진 움직, 어 엔진 뜨거워져서 기다려야 돼. 식을 때까지. 이러면 안 되죠. 자동차 멈추는 거죠. 두 번째, 두 번째. 중간에 잠깐 한 줄을 비웠습니다. 한 줄을 비웠어요. 아시겠죠?
네.
자, 두 번째. 만약에 내부의 열이 뜨거워졌는데 그 뜨거워진 열이 바깥으로 미처 하나도 못 빠져나갔다라고 가정을 해봐요. 심지어는 겉에다가 무엇을 단열재까지 씌워가지고
아,
열이 아예 못 빠져나가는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최악의 조건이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내부의 열이 외부로 영 퍼센트 빠져나갔어요. 영 퍼센트. 전혀 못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해됐죠?
네.
예, 영 퍼센트. 그러면은 전혀 열이 못 빠져나가니까 이런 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열의 흐름이 흘러가는 것이 어떤 상태다? 차단된 상태다. 이렇게 불러요. 열이 흘러가는 게 어때요?
차단된.
차단된 거예요. 차단된 거. 미국과 멕시코의 장벽처럼 차단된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 열의 흐름이 차단된 상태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은 따라서 해보세요.
네.
단열 상태.
단열 상태.
단열 상태라고 합니다. 단열 상태란 말은 열의 흐름이 차단되어 있다. 이런 글자의 약자예요. 단열 상태. 만약에 단열 상태로 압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부의 온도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고.
온도 정도가 아니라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급상승이에요. 급상승. 아시겠죠?
네.
내부 온도가 무지하게 뜨거워지는 거예요. 자, 이제 뜨거워지고, 아니, 뜨거, 뜨거워지고 말겠지. 그게 아니고요. 내부 온도가 뜨거워지는데 압축을 계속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현상이 중요한 거예요. 내부 온도가 급상승했어요. 어떤 일이 생길까? 압축돼 있던 기체가 뜨거워지니까 부피가 다시 늘어나려고 그래요.
음.
왜? 기체는 따뜻해지면 부피가 늘어난다고 그랬죠.
네.
풍선 쭈글쭈글해지면 따뜻하게 점점 하면 풍선이 팽팽해진다고 그랬죠.
네.
기체는 부피가 어때요? 따뜻해지면 늘어나요. 근데 기껏 눌러놨더니 기체가 어때요? 압축되어 있던 기체가 다시 늘어나요. 그렇죠?
네.
아셔, 맞죠? 다시 늘어나.
네.
다시 늘어나는 것을 뭐라고 하냐? 표현을 재팽창이라고 해요. 예, 기술적인 용어에서는 다시 늘어난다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안 나와. 재팽창이 되었다. 그러면 이제 계속 악순환인데 봅시다. 팽창을 계속 꽉 눌렀더니 그냥 다시 빠꾸가 된 거예요. 꽉 다시 늘어나 버려요. 그럼 압축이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압축 아니죠. 눌렀더니, 기껏 눌렀더니 어때요? 속에 뜨거워져서 다시 다시 늘어나 버렸어. 압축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 했어요? 눌러서 어쩐다고?
필요.
아, 부피를 확 줄여야지 압축 아닙니까?
예.
아니, 기껏 눌렀는데 뜨거워져갖고 다시 확 부피가 늘어나 버려요. 이러면 압축 아니죠. 자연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체나 어떤 물체든 간에 열을 방출을 하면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알겠죠?
예.
열을 방출하면 줄어들어요. 열을 방출하면 줄어들어요. 특히 별 같은 걸 예를 들어 봅시다. 별이 열을 방출하면 점점 어떻게 돼요? 수축해요. 알겠죠? 줄어들어요. 크기가 줄어들어요. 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태양이 어때요? 열 다 방출하고 나면은 적색 왜성이라고 해서 왜소한 아주 조그만 걸로 해서 응집이 돼요.
자.
줄어들어요. 부피가. 알겠죠?
네.
줄어들어요. 밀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확 줄어들어요. 꽉 누른 것처럼. 근데 우주 공간에서 진공 상태에서 그렇습니다. 실험을 하면은 자기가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의 형태로 열을 방출을 하면서 서서히 줄어드는 힘, 수축하려는 힘. 알겠죠? 네. 두 번째, 뭐든지 수축하면은 부피가 줄어드는 거 어때요? 압축되는 효과가 있어서 온도가 어때요? 올라가면서 다시 온도가 올라오면 다시 어때요? 부피가 팽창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주 공간에 있는 가스 상태, 어떤 가스 상태 이제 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불타는 가스 상태의 별이 수축하려는 힘과 수축하면서 속에서 어때요? 압축 효과로 뜨거워져가지고 다시 늘어나려는 힘과 재팽창하려는 힘과 비교를 해보면 저절로 수축하려는 힘을 일이라고 하면은 수축이 되면서 다시 재팽창하려는 힘이 백이라고 합니다. 백 배가 더 세요. 내가 물리학자들은 이 사실을 알아요. 그러니까 별이 저절로 생기질 않는다.
아.
우주 공간에는 가스가 응축이 되어서 이런 구형의 별이 저절로 생기지 않는다. 그러면 뭉치게 만들려면은 뭔가 강하게 당기는 중력이 있어야 된다. 그 가스를 끌어모을 만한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등장했던 이론이 한때 초신성 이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별이 탄생하려면은 우주 공간에 흩어져 있는 가스가 꽉 응축되게끔 당기는 강력한 중력을 지닌 별이 필요하다. 그러면 당겨지면서 서로 가스들이 뭉쳐서 별, 새로운 별들이 탄생한다. 라고 했는데 모순이 생긴 거예요. 누구 한 사람 질문 때문에. 그럼 그 초신성은 어떻게 만들어졌는데? 라고 하니까 대답을 못했어요. 미스테리죠. 지금도 그런 경우는 다 뭐예요? 계속 론으로 나오는 거죠. 론.
네.
자, 재팽창을 하면은 압축 효과가 없어요. 이 재팽창된 것을 다시 눌러서 부피를 줄이려고 하니까 얼마나 피스톤이 힘이 들겠어요.
네.
그렇죠?
예.
엄청 힘이 들어요. 이 압축할 때 압축할 때 사용됐던 에너지, 힘쓰는 것. 그것을 보고 뭐라고 하냐? 압축일이라고 해요. 압축기는 열리는 건 아니니까 원래 일하는 거잖아요. 움직여서. 그쵸?
네.
힘을 줘서, 힘을 줘서 이 거리를 밀어 올리는 거잖아요. 힘 곱하기 거리가 뭐예요? 일이죠?
일.
일이죠?
예.
그동안 기초공학 배웠던 것을 개념이 다 이어져요. 용어 하나하나가 어때요? 다 모든 부분에 다 쓰이고 있어요.
예.
그래야지 제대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여기 일이라고 하는 경우는 뭐예요? 힘, 압축할 때 힘을 줘서 곱하기 뭐예요?
어.
거리를 밀어 올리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압축일이에요.
네. 예.
이 압축일이 재팽창되고 있으면 아니 좀 눌렀더니 뜨거워지고 다시 늘어나. 근데 늘어난 대로 가만히 놔두면 압축이 아니야.
네.
압축을 해야 되니까 계속 눌러야 돼. 아니 누르니까 뜨거워져. 뜨거워지니까 다시 늘어나. 늘어나지 못하게 눌러야 돼. 이게 악순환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압축을 하면은 압축기가 일을 할 때 힘이 최고로 많이 소모가 돼요. 그래서 압축일이 어쩐다? 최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시겠죠? 이해하셨어요?
네.
압축할 때 힘이 최고로 많이 소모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압축기를 돌릴 때 밑에 저 피스톤 움직이는 것을 모터를 달아놨다고 쳐봐요. 모터. 어?
네.
모터를 달아놓으면 모터가 엄청 힘이 들게 돌아가는 거예요. 힘을 많이 써야 돼. 아시겠죠? 자, 이런 상태로 압축이 된 걸 보고 뭐라고 그런다? 이걸 단열 압축이라고 한다. 자, 온도만 급상승하냐? 온도 올라가면은 기체가 늘어나서 재팽창하는데 이게 늘어나지 못하도록 다시 눌러야 되니까 압축기가 어때요? 힘을 많이 써야 되고 일을 많이 해야 된다. 한마디로 말해서 누르는 힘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누르는 압력도 어쩐다? 많아져야 된단 말이에요. 평상시 누르는 압력보다도 더 힘을 더 많이 쏟아야 되니까. 아시겠죠?
네.
그래서 압축률이 최대이면서 뿐만 아니라 압력이, 내부 압력이 어때요? 예? 급상승. 정상적으로 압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압력이 엄청 올라간다. 그렇다면 등온 압축은 어떠냐? 살짝 눌렀어요. 눌렀더니 뜨거워졌어요. 기다려요. 열이 빠져나가요. 추가적으로 힘이 안 들어가요. 알겠죠? 처음에 눌렀던 힘만 살짝 주면 어때요? 그만큼만 딱 누르면 뜨거워져요. 물론 재팽창이 되려고 그러죠. 기다려요. 열 빠져나가요. 그대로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로 압축하는 경우는 압축일이 적게 들어가요. 압축기가 힘쓰는 게 별로 안 들어가요. 알겠죠?
네.
압축일이 어쩐다? 최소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이처럼 외부로 열이 빠져나가면서 압축기를 서서히 가동하는 거, 이런 상태에서 관찰을 해보면은요, 압축을 할 때 압력을 두 배로 주면 부피가 딱 이분의 일로 줄어요. 아시겠죠? 요런 상태로 이렇게 측정을 해서 관찰을 하면은 압력이 두 배면은 부피가 이분의 일, 압력이 세 배면 부피가 삼분의 일, 압력이 네 배면 부피가 사분의 일로 정확하게 줄더라. 이 상태로 압축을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성, 예, 성립이 되는 게 뭐냐? 이게 보일의 법칙이에요.
예.
알겠죠?
예.
보일의 법칙에서 압력이 올라가면은 부피가 정확하게 준다 그랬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것도 요것을 압력하고 부피 곱하면 정확하게 일정하게 된다. 숫자가 똑같이 떨어진다 그랬죠? 근데 그 상태에서는 반드시 어떻게 되느냐? 뜨거워진 만큼 열이 반드시 빠져나가서 온도 상승이 없어야 돼요. 등온 상태로 압축을 할 때 보일의 법칙이 성립해요. 만약에 실제적으로 하면은 보일의 법칙은 절대 안 돼요. 만약 부피를 이분의 일을 줄인다 그러면 압력을 딱 두 배만 더 세게 하면 이분의 일로 줄은가? 안 줄어요. 왜? 속이가 뜨거워진 만큼 어때요? 못 늘어나게 더 세게 눌러줘요. 힘이 훨씬 더 들어가요. 이해하셨나요?
네.
네, 힘이 훨씬 더 들어간다. 지금 요 두 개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요. 왜? 이 칠판에 적혀진 거 이걸 이해하면은 제가 요걸 화살표 바꾸고 압축을 다 팽창으로만 고치면은 요것도 땡기면 팽창. 속에가 어때요? 이제 움직임이 공간이 넓어져서 둔해져서 온도가 떨어지게 된 거예요. 알겠죠?
네.
여기가 차가워져. 속이 온도가 떨어져서. 그럼 바깥에서 열이 스며들어요. 충분히 열이 백 퍼센트 스며들도록 놔두고 서서히 당겨서 팽창하면 등온 팽창이 돼요. 알겠죠? 근데 열이 스며들지 못하도록 확 빨리 당기면 어떻게 되냐? 단열 팽창이 돼요. 단열 팽창이 되면 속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져요. 근데 지금 말로만 했는데 백팔십 도 말을 바꿔서 이야기한 거예요. 단열 팽창하면 온도가 어쩐다 급격히 떨어져요. 자연 상태에서도 단열 팽창이라고 하는 것을 시킬 수만 있다면 온도가 급격히 떨어져요. 그게 흔히 말하는 얼음골의 원리예요. 얼음골은 바람이 통과하면서 단열 팽창이 저절로 이루어져요. 얼음골의 원리처럼 똑같은 모양을 부품으로 만든 게 팽창 밸브예요. 그 모양 그대로 축소해가지고. 아시겠어요? 근데 이것을 이해를 해야 돼. 이걸 간단히 쳐다보고 한순간에 볼 게 아니라, 아, 누르면은 공간이 좁아진다, 분자 운동이 활발해진다, 부딪히면서도 늘어난다, 속이 뜨거워진다. 일단 거기까지 됐잖아요. 그쵸?
네.
여기까지 됐잖아요.
네.
뜨거워진다. 이제 그 다음 이야기예요. 여기.
알겠죠?
네.
뜨거워지니까 열이 저절로 빠져나갈 때까지 천천히 기다렸다 압축해. 그러면은 열이 다 빠져나가면은 압축하기 전이나 압축된 후나 속의 온도가 어때요? 변화가 없죠?
네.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서서히 압축하면 뭐라고 부른다고?
음.
등온 압축. 그럼 압축기가 힘이 별로 어때요? 많이 안 들어요. 알겠죠? 근데 열이 미처 하나도 못 빠져나갔는데 나갈, 빠져나갈 틈도 없는데 압축기 팍 눌러요. 그럼 뭐예요? 단열 압축이라고 그래요. 그것보다. 알겠죠? 만약 그 상태로 압축을 하면은 속의 압력이 어때요?
그쵸.
엄청 올라가야 되고 속이가 뜨거워지는 것도 엄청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
온도가 급히 뜨거워지고 압력도 급히 올라가요. 자, 이 압축되는 모양이 과정이 이해가 됐다면 팽창은 이걸 백팔십 도 바꾸는 거예요. 압축 반대가 뭐죠?
괜찮.
팽창이에요. 똑같은 그림인데 화살표 바꾸고요.
네.
잡아 당기는 걸로 바꾸고요. 그러면은 뭐예요? 분자운동이 둔화되면서 충돌 횟수도 감소하고요.
네.
부피는 늘어나게 되고요. 온도는 떨어지게 되고요. 속에가 온도가 떨어져서 차가워지니까 이제 바깥에서 안으로 열이 스며들게 되고요. 아시겠죠?
네.
열이 충분히 스며들 때까지, 열을 빨아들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팽창을 하면은 등온 팽창이 되고요. 열이 다 스며들지 못하니까 확 당겨버리면 뭐예요? 열이 차단된 채로 팽창이 되니까 단열 팽창이 되고요.
단열
단열 팽창이 되면은 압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온도가 어때요?
떨어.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지금 설명한 것을 네 개를 조합하는 거예요. 등온 압축, 단열 압축, 등온 팽창, 단열 팽창 네 개를 조합하면 냉동기 사 대 장치가 됩니다. 알겠죠? 압축기에서는 단열 압축을 하고 있고요. 응축기에서는 등온 압축을 하고 있고, 팽창 밸브는 단열 팽창을 하고 있고, 증발기에서는 등온 팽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네 개 장치가 순환을 하면서 열을 한쪽에서는 빨아들이고 한쪽에서는 뱉어요. 자, 여기서 열 뱉어낸다고 그랬죠?
예.
등온 압축 열 뱉어내잖아요.
예, 예.
반대로 하면은 등온 팽창이 되면 뭐 어떻게 돼요? 열을 빨아들여요.
빨아들여.
그러니까 냉동기가 한쪽은 열을 뱉어내고 있어요. 실외기 보면 열 뱉어내고 있잖아요. 뜨거운 열 푹 품죠?
네네.
거기는 등온 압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내에 돌아가는 실내기는 열을 빨아들이고 있죠. 실내에 있는 실내기는 등온 팽창을 하고 있는 장치예요. 알겠죠? 열을 빨아들여요. 한쪽에서는 열을 뱉어내요. 한쪽에서는 열을 빨아들여요. 그것을 네 개를 이어가지고 어때요? 순환을 하니까 계속 한쪽은 빨아들이고 한쪽은 뱉어내고 한쪽은 빨아들이고 한쪽은 뱉어내고 이걸 반복을 하는 겁니다. 일단 이 과정부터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필기해 보세요. 자, 그러면 실제적인 압축은 어떻게 되냐?
실제적인 압축을 등온 압축과
당연하.
단열 압축의 중간쯤 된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압축기 자체에 다 단열재를 씌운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압축기가 움직이는 게 피스톤이 열이 충분히 빠져나올 만큼 시간 둬가지고 서서히 움직이는 것도 아니에요. 막 피스톤이 움직이고 있으면 일부 열은 빠져나가고 못 빠져나오고 속에 갇혀있는 것은 뜨거운 채로 그대로 남아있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중간이 되는 실제적인 압축을 명칭을 polytropic 압축이라고 불러요. Polytropic 압축이다. 이제 새로 나온 용어죠. 용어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네.
실제적인 압축을 뭐라고 그런다고? Polytropic 압축이라는 말로 불러요. 그것은 단열 압축과 등온 압축의 사이 중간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압축일이 어떤 것이 가장 많이 드느냐? 단열 압축할 때 압축기가 힘이 제일로 많이 소모된다. 압축일이 제일로 많이 든다라는 말은 모터를 달아놨다. 모터를 연결했다면 모터의 동력이 가장 많이 소모가 된다. 이런 소리예요.
네.
아시겠죠?
네.
전기가 가장 많이 달아진다. 이런 소리죠. 그 다음에 등온 압축할 때는 압축기가 힘이 별로 든다 안 든다? 별로 안 든다.
안 된다.
힘이 적게 든다. 압축일이 최소다. 그러나 사실 이렇습니다. 실제적으로는 polytropic 압축이다 라고 해도 만약에 진짜 현장에서 사용하는 압축기라면 어느 정도의 성능이 돼야 되겠느냐. 만약 등온 압축만 가능한 성능이라면은 자동차에 달려있는 엔진은 오르막길 올라가려면 밀고 가야 되고요. 좀 피스톤 올라가서 뜨거워지면 기다려야 되고요. 안 가고. 아시겠죠?
예.
아예 시동 끄고 내리막일 때는 시동 끄고 그냥 굴러가도록 타고 가야 되고요. 거의 자전거 수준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예?
예.
그 다음에 polytropic 압축만 가능하도록 만약에 압축기가 그렇게 돼 있다면은 이건 조건에 따라 달라요. 날씨가 차갑고 바깥에가 차갑고 그러면 열이 잘 빠져나갈 텐데 날씨가 뜨겁고 그럴 때는 막 뙤약볕이에요. 그러면 어때요? 바깥에서 뜨거우면 열이 못 빠져나가겠죠. 그러면 압축기 열 받아버리겠죠.
예.
그렇지 않겠어요?
예.
네.
피스톤이 뽀개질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아예 아예 냉동기에 부착이 되어 있는 또는 어떤 장치에 부착이 되어 있는 압축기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단열 상태의 압축이 가능할 정도의 파워가 있어야 된다라고 간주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이 정도의 능력이 돼야 된다. 압축기라면. 그래서 압축기 계산 나올 때는 단열 압축을 기본으로 해서 계산합니다.
아시겠죠? 냉동장치에 붙어있는 압축기, 단열 압축이라고 간주를 하는 거예요. 단열 압축도 가능하다라고 쳐주는 거예요. 심지어는 실제적으로 만약에 설계를 해서 냉동기 구성할 때 압축기를 갖다가 이게 어느 정도의 동력이 되는, 어느 정도의 용량이 되는 압축기를 부착을 해야 되느냐, 연결을 해야 되느냐 할 때는 단열 압축이 가능한 정도의 용량에다가 곱하기 백이십 퍼센트를 해줘요. 압축기 용량을. 알겠죠? 과부하가 걸려서 기계 자체가 멈추는 일이 없도록 아예 이런 능력에다가 곱하기 몇? 백이십 퍼센트 정도를 산정을 해서 그렇게 튼튼한 압축기를 부착을 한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만약 압축기가 뭐가 좀 사고가 생겼다, 과부하가 걸렸다 그러면은 취급자가 잘못한 거예요. 뭔가 관리를 잘못한 거예요. 근데 자꾸 그런 사건이 빈번하게 생긴다 그러면은 진짜 실력 없는 과학자, 저 기술자죠. 원인 제거가 안 된 채로 계속 같은 자리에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알겠죠?
네.
이해하셨어요?
네.
단열 압축도 가능하고 이것에 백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을 설계할 때 아예 그 정도 능력이 되는 것을 부착을 한다. 그렇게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네.
자, 필기 마지막에 해보세요.